그래, 니가 존나 없어서.
아유, 유정민 씨. 오, 왔다, 씨발 끌어왔다.
에?
나이스. 숏, 숏. 라스트 몰름.
라스트 아님. 이 새끼 더 쎄빼쌈을 못해. 왜.
라스트 모른다 했다.
이거 너가 이긴다. 너가 이긴다.
김현우.
어어. 벽, 벽, 벽.
CT 소리 하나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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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거 왔다. 엥?
아?
뭐하노 씨발 거야. 나이스. CT. 온다 온다 큰 거 온다.
연막도 있고 플랭이.
불리해 그거. 그냥 폭 줘도 돼. 주고 1대1 해도 돼.
걸어, 이씨.
아, 유정민 씨. 유정민이 어떻게 18킬이지?
하이미드까지 쭉 빼봐.
이 새끼가 생각이 깊은 친구면은 제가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제가 빨리 먹고 밀었어야 되는데.